본 프로그램은 매주 시행될 거예요. 본인이 기억되는 거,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 핵심적인 내용, 한 줄도 좋고 두 줄도 좋고 다 써도 좋아. 한 줄도 좋고 단어도 좋습니다. 예방이에요. 예방하기 위해서. 예방을 목적으로 한다. 자, 바꾸세요. 또 옆 사람한테. 음. 하나 또 있습니다. 뭐 합리적인 뭐 사회생활 이렇게 이거. 네. 괜찮아요. 문장에 땡땡 장애가 들어가면 뭐다? 재활. 인공물체가 들어가면 뭐다? 수복. 핵심적인 단어를 갖고 상기를 해놓으셔야 됩니다. 아시겠어요? 자, 책 다시 피세요. 아, 수복은 인공물체로 수복해 주는 거고, 장애가 시키면 뭐가, 뭘 한다? 재활을 시킨다라고 해서 장애가 들어가면은 무슨 치아? 수복치아. 아니, 재활치아. 그리고 인공물체가 들어가면 수복치아. 그러니까 본인들이 알아서, 그쵸? 그럼 일 차 예방에 속하는 거는 뭘까?
양치하기.
음! 정확해. 양치. 평상시 양치. 어, 이것만 하는 게 또 뭐가 있을까? 지금 열, 아, 불소도포 너무 많이, 어, 뭐, 그것도 맞아. 어, 도포, 맞아. 그거 말고, 지금 또, 그거 말고. 양치랑 불소도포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엄마한테, 아빠한테 의, 의도치 않은 뭘 받았죠? 교육. 그렇죠, 교육이죠. 교육, 양치, 일상생활에서 아프기 전에 하는 활동 모두 뭐다? 일 차 예방. 이거 지워도 되죠?
그러면 쉬는 시간입니다.
이런 것도 해야 돼?
<laughs> 아니.
우리 그거 하자. 썸네일 만들자.
선글라스 딱 끼고 이 말풍선 딱.
응. 선글라스는 합성으로 하자.
어, 난 삼, 어, 어, 난 삼 학년이고 지금은.
그래서 스토리에 먼저 올리자. 건치 보여줘야 돼.
안녕하세요. <laughs>
우리 브이로그 찍어야 되거든.
곽진이 바보래요.
열심히 준비 중인 학생들.